오늘은 여호수아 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 가지고 버티는 순간에도 주님은 일하십니다. 버티는 순간에도 주님은 일하십니다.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주일 메시지를 나누겠습니다. 어떤 일을 처음 경험해 보는 것에는 여러분 또는 설레임도 있지만 또한 두려움도 있지요. 처음 비행기를 타고 해외여행을 나갔을 때라든지 직장에 첫 출근했을 때, 아무튼 처음 경험한 일에는 설레임, 두려움, 걱정 이런 감정들이 공존하죠. 오늘 여호수아 삼 장 말씀에 보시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싯딤을 떠나서 요단강 앞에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출애굽 일 세대는 다 죽었죠. 이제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이 세대가 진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앞에는 요단강이라는 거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도 이 요단강이라는 큰 강을 건너는 것도 모든 것이 처음입니다. 여러분, 이 당시 요단강은 우리가 지금 성지순례 가면 에게 이게 요단강이야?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사 절 상반절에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한번 보실까요? 당신들이 이전에 가보지 않았던 길을 가기 때문에, 이런 구절이 나와요. 당신들이 이전에 가보지 않았던 길을 가기 때문에 첫걸음부터 이스라엘 스스로 해결하기는 불가능한 그런 미션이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역사하셔야만 가능한 일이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요단강 사건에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요단강 앞에서 진을 치고 사흘이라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호수아가 생각이 참 많았을 것 같아요. 백성들은 리더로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나 혼자만이 아닌 다른 사람까지 책임, 책임을 짊어져야 되기 때문에 신중한 결정을 내려야 되는 것이 리더라고 생각을 한 거죠. 여러분, 여호수아가 그 상황입니다. 주님은 뭐라고 하실까? 주님의 뜻은 무엇일까? 복잡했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칠 절 팔 절 말씀 한번 보시겠어요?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바로 오늘부터 내가 너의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보는 앞에서 위대한 지도자를 세우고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너와 함께 있겠다. 사실을 그들이 알게 하겠다. 이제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요단강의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강에 들어가서 서 있으라고 하여라.
우리가 어떤 결정의 기준은 경험이라든지 지식, 또 익숙하고 효율적인 그런 방법으로 우리가 선택을 할 거고 결정을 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결정, 여기에서 말하는 결정의 기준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최선의 선택은 뭐냐? 결정의 기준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복잡한 여호수아의 심정 위에 모세와 같이 위대한 지도자를 세우시겠다고 여호와를, 여호수아를 부르셨던 약속을 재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요단강을 건너야 할지 알려주시지요. 주님이 말씀하신 방법은 언약궤를 맨 레위 제사장들이 앞에 서서 강을 건너기 시작하고 그 제사장들이 강 중간에서 백성들이 다 건널 때까지 강 한복판에 서 있으라는 겁니다. 조금 황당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언약궤는 큰 상자예요. 언약궤 자체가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임재와 함께하심을 의미했습니다. 언약궤를 제일 앞에 두라고 하신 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맨 앞에 주님이 위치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주님을 따르라는 겁니다. 이 말씀이 여호수아에게 큰 힘이 됐을 것 같아요. 자신이 리더이기 때문에 앞장서 뭔가를 해야 할 줄 알았는데 내가 앞장서서 하는 게 아니구나. 앞선, 앞장은 주님이 서고 난 주님만 따라가면 되는구나. 부담이 여러분 내려갔을 것 같아요. 십일 절에는 온 땅의 주권자이신 주님의 언약궤가 당신들 앞에서 요단강을 건널 것입니다. 이런 내용이 나오죠. 자, 이스라엘을 이끄신 분이 주님이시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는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말씀을 보면 모든 상황이 주권자이신 주님의 계획하에 하나씩 준비되고 있습니다. 주님은 한번 본문에 들어가셔서, 들어가서 보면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기 위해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길을 안내하실 것이라고 하시면서 제사장들에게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는 뭐냐? 맨 앞에 서라. 맨 앞에 서라는 겁니다. 이 맨 앞에 있는 사람은 가장 큰 믿음이 필요했습니다. 언약궤를 메고 점점 강에 다가가지만 물살은 여전히 강합니다. 십 미터, 오 미터, 일 미터 앞까지 다가갔지만 물에 발이 닿기 전까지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발이 닿았을 때, 물에 발을 담궜을 때 비로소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일 세대가 홍해바다를 건널 때는 갈라진 바다를 건너갔잖아요. 그러나 요단강은 달랐습니다. 약속하신 말씀을 믿고 요단강 속으로 들어갈 때 비로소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거죠. 미드웨스트라는 미국의 한 작은 농촌에 이 층에 사는 젊은 부부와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에 집에 불이 나요. 모든 식구가 연기가 자욱한 집에서 뛰쳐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층에 자고 있던 다섯 살 된 아이가 안 보이는 겁니다. 불길이 심해져서 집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에 아이 이름을 부르는데 이 층 창가에 아이가 두 눈을 비비면서 울고 있는 겁니다. 아이가 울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가 소리칩니다. 얘야, 아래로 뛰어내려. 아빠가 널 잡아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 뛰어. 아이가 아빠의 소리를 들었어요. 아빠, 나 아빠 소리, 목소리는 들리는데, 아빠 목소리는 들리는데 앞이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래, 너 앞이 안 보이지? 지금 연기가 자욱해서 아무것도 안 보일 거야. 그런데 아빠는 네가 다 보여. 여기서 아빠는 너가 너무 잘 보이거든. 그러니까 아빠를 믿고 뛰어내려. 아빠가 받아줄게. 아이가 고민하다가 그 말을 듣고 뛰어내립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아버지의 품에 안겼죠. 아무것도 변화도 없는 그 요단강에 들어가야 하는 제사장이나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이 층에서 뛰어내려야 하는 어린아이와 비슷한 심정, 비슷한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이 순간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다 안아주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예요? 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 믿음. 하나님을 진짜 믿고 있는지 아닌지가 드러납니다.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어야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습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그들의 제사장의 발이 물에 닿자 강의 길이 열렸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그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 물가에 닿았을 때에 십육 절 위에서부터 흐르던 물이 멈추었다. 위에서부터 흐르던 물이 멈춰서 길이 만들어졌습니다. 믿고 순종했더니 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그 길을 처음 걸어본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내 약속이 있는 곳으로, 말씀이 있는 곳에 발을 담그라.
그런데 길이 열렸다고 끝이 아니었습니다. 끝까지 방심하면 안 됩-, 안 됐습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먼저, 먼저 발을 담그라 하신 다음에 두 번째로 뭐라 그래요? 사람들이 다 지나갈 때까지 강에 들어가서 서 있으라. 강 한가운데 들어가서 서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다. 이백만 명 이상 되는 사람이 일 점 오 킬로미터를 다 지나가려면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요? 언약궤는 장정 네 명에서 이 들어야 하는 상당한 무게거든요. 네 명이 들기에 상당한 무게예요. 가벼운 게 아니에요. 강을 건너기 위해서는 누구라도 언약궤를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건널 수 없습니다. 요단강이 열리는 것도, 만들어지는, 만들어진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것도 주님의 은혜를 통해서만 갈 수 있었습니다. 모두 안전하게 길을 건너기 위해서는 언약궤를 메고 있는 제사장들은 꼼짝없이, 보세요, 몇 시간 동안 견뎌야 했습니다. 강 한복판 마른 땅에서 버텨야 했습니다. 인내해야 했습니다. 믿음으로 발을 담궈야 할 때가 있는가 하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거예요. 끝까지 버티며 인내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발을 담그는 한순간의 순종도 있어야 되지만 끝까지 버티면서 인내해야 하는 순종도 있다는 것이죠. 발을 내딛는 시작도 어렵지만, 어떤 일을 시작할 때 그 도전하는 것도 어렵지만 버티는 것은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결코 쉬운 게 아니지요. 한 번의 순종이 아닌 오래 참음이고 인내하는 순종입니다. 어쩌면 발을 담그는 용기 이상으로 힘이 들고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맨 앞에 앞장서서 해야 할 순종이 필요할 때도 있지만 맨 끝까지 버텨야 할 순종도 있습니다. 말씀이 있는 곳으로 발을 떼야 하는 것이 새로운 길이 열리는 시작이라고 한다면 버티는 것을, 버티는 것은 말씀 따라 살아가는 매일의 일상일 수도 있습니다. 발을 담그는 것은 한순간일지 모르지만 버티는 것은 지속적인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 믿을 때에 가졌던 확신을 끝까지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구원을 함께 누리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이에요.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것이 구원의 비결이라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버티는 것은 힘든 일이고 고통이고 때로는 희생이지만 조금만 마음을 바꿔보면 내가 버티고 인내해서 사랑하는 이들이 안전하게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는 놀라운 통로가 된다는 것이죠. 말씀을 준비하면서 주님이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버티며 인내하고 있는 이들이 생각보다 많다. 버티고 인내하고 있는 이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내, 남편을, 자녀들, 그들을 위해서 버티고 부모를 위해서 버티고 말씀하신 대로 걷기 위해서 일터와 가정, 학교에서 인내하고 있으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요즘 제 자신을 돌아봅니다. 경영 수업을 한다는 핑계로 또 그 이후로 회사에서 일을 하는데요. 한순간순간마다 버티는 과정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새롭게 시작한 작은 농촌교회도 열매를 바라며 견디는 것이라는 것을. 그렇구나. 맞다. 삶에는 버텨야 하는 일들이 생각보다 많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버팀, 인내가 결코 무의미한 희생이 아니라는 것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켜주고 무너지지 않고 결국 생명을 구하고 살리게 되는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스왈드 챔버스는 한 번의 영광스러운 순교보다 작은 섬김을 지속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렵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지속적으로 버티고 견디는 것이야말로 주님의 마음을 가장 깊이 이해하게 되는 자리입니다. 오래 참아본 적이 없고 버티고 견뎌보지 않는 사람은 주님의 마음, 주님의 사랑의 깊이와 뜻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특별한 자리와 은혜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에 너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너희가, 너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여러분, 기독교의 그 영화 중에 순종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순종의 주인공 김영화 선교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시리아 접경 지역 레바논에서 난민 사역을 하시는 선교사님이십니다. 목숨을 걸고 도망친 난민들이 레바논에, 레바논에 넘어오며 그때부터는 먹고 입고 지낼 곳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난민들은 전쟁의 끔찍한 장면을 목격하면서 정신적인 충격은 말할 것도 없고 가정이 파괴되고 공동체와 사회, 사회가 완전히 무너짐을 경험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겨우 탈출은 했지만 아무것도 없이 낯선 나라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잖아요. 김영화 선교사님은 평신도 선교사이셔요. 주님이 선교사에게 주신 말씀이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다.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다라는 그 잠언서의 말씀을 붙들고 난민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난민들과 함께 살면서 상처 입은 마음을 열 수 있도록 돕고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상처가 치유될 수 있도록 도우면서 아이들의 교육을 돕는 그런 여러 가지 사역들을 하고 계십니다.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이따금씩 무기력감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잘 운영되던 학교가 현지 사정으로 갑자기 문을 닫아야 하는 경우도 빈번하고 도와야 할 아이들은 많은데 번번이 막힐 때마다 힘이 빠집니다. 특히 마음속에 깊이 묻어둔 고국에 계신 부모님에 대한 그리움, 부모님께 대한 죄송한 마음이 들 때면 정말 힘이 든다고 고백하시는 거예요. 영화에서요, 선교사님과 인터뷰하는 장면이 있는데 선교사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위험한 선교지고 죽을 수도 있는 선교지인데 선교사님과 가족들은 두렵다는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잠깐 말을 이어가지 못하시다가 이런 대답을 하세요. 하나님의 마음이 이곳에 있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곳에 일하고 계시는데 설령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함께 기도하고 섬길 수 있다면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어찌할 수 없는 죄인이지만 그런 저희라도 쓰시면 저희가 순종하겠습니다. 이 고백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으로 지금까지 사역할 수 있었노라고. 여러분, 버티는 순종이 능력입니다. 여러분은 겨우 서서 버티고 있다 하고 생각하시겠지만 아무것도 못하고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다고 하시겠지만 꼼짝없이 버티기만 하는 순간에도 주님은 일하십니다. 버티는 순간에도 주님은 일하십니다. 여러분, 이 믿음, 이 눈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발을 담그는 순종과 또 강 한복판에서 버티는 순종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뭘까요? 신뢰입니다. 신뢰.
말씀하신 분에 대한 신뢰, 주권자 주님에게는 반드시 계획이 있고 뜻하심이 있다는 그분을 향한 신뢰가 필요합니다. 말씀을 보니 하나님은요, 이미 위에서부터 흐르던 물을 끌어놓고 계셔, 끊어놓고 계셨어요. 십육 절 한번 보실래요? 위에서부터 흐르던 물이 멈추었다. 그리고 멀리 사르단 근처에 아담 성읍에 뚝이 생겨 아라바의 바다, 곧 사해로 흘러가는 물줄기가 완전히 끊겼다. 요단강 상류 사르단은 오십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곳이랍니다. 사르단 근처에 뚝이 생기고 사해로 들어가는 물줄기를 이미 끌어, 끊어 놓으셨다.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물줄기가 끊어진 모습을 눈으로 볼 수 없었지만 이스라엘이 건널 수 있도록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이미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우리는 당장 한 조각 한 조각씩밖에 볼 수 없지만 주님은 전체 그림을 갖고 계십니다. 주님은 이해할 대상이 아닌 신뢰해야 할 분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신뢰하면서 순종하면 됩니다. 요단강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가나안 전쟁도 가나안에서의 삶에 있어서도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며 살아가는 그런 세대가 되어야 하는 것을 첫걸음부터 알려주고 계십니다. 나를 신뢰하라, 하나님을 신뢰하라, 이게 가장 중요하다. 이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분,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 있다는 것을 확증하고 계십니다. 십 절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말을 계속하였다. 이제 이루어질 이 일을 보고 당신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당신들 가운데 계셔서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기르가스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당신들 앞에서 쫓아내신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너기 전과 후 이스라엘은 하나님과의 신뢰가 깊어졌습니다. 온 땅의 주권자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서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어졌습니다. 여러분 앞에 요단강과 같은 문제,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발을 담그는 순종으로 나아가길, 또는 말씀하신 자리에서 인내하며 버티는 순종으로 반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길은 그렇게 열립니다.
요단강 앞에서나 요단강 한복판이나 주님은 우리에게 같은 질문을 하십니다. 순종할 수 있겠니? 정말 나를 신뢰하며 따라올 수 있겠니? 눈에 아무것도 안 보여도 발을 담글 수 있겠니? 그 길이 힘겹고 고통스러워도 버틸 수 있겠니? 지금보다 훨씬 힘든 시기가 올 수 있는데 그래도 그 길을 가겠니? 그래도 나를 신뢰하니? 이 질문이 우리 모두에게 주님이 하고 계신 질문이라고 믿습니다. 그 물음에 여러분, 주님 아멘입니다. 어디든 어디서든 제가 아멘입니다. 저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대답 되기를 원합니다. 반드시 계획이 있고 뜻하신 바가 있는 주님. 주님은 순종의 걸음을 걷는 모든 이들에게 가장 최선을 허락하시며 순종하는 사람이 걸어가는 곳이 곧 길이 되는 은혜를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발을 담궈야 되는 그 순간의 순종도 있지만 끝까지 버티어지는 그 순종도 있다는 것을, 버티는 순간에도 주님은 일하신다는 걸 잊지 마시고 우리는 신뢰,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신뢰 가운데 순종하고 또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걸 잊지 마시고 그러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그래, 순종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발을 담궈야 될 때의 순종도 있지만 한복판에서 버텨야 하는 순종도 있다는 것을, 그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으니 오직 주님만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그래서 끝까지 버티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이끄실 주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